오늘 설날인데 보통 집에서 혼자 보내. 한국에는 가족이 없다 보니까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번 설날은 조금 다르게 보내려고요. 이번 설은 부산으로 내려가서 부산 엄마와 함께 설을 보냅니다. 아침부터 하루 종일 한국 엄마 체험합니다. 저한테는 처음으로 경험해보는 한국식 설날입니다. 그래서 영상으로 담아보았습니다. 오늘 한국 엄마 아들 됐어요. 재밌게 봐주세요.
밥 먹자. 데이브, 데이브, 일어나자. 데이브, 일어나. 데이브, 밥 먹자. 일어나. 어서 나와. 밥 먹자. 왜 이렇게 안 일어날까? 어제 밤새도록 일하더니. 데이브, 좀 일어나봐. 아직 안 일어났어? 밥 먹고 다시 자더라도 일어나. 어서 일어나라고. 이 데이브, 예, 얼른 일어나. 얼른 일어나라. 시계 몇 시인 줄 알아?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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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얼른. 얼른 나와. 밥 먹자. 어서 와. 밥 먹자. 어이구, 우리 데이브. 어서 와. 어서 와. 오늘은 데이브 오늘 설날이라 떡국 끓였어, 엄마가.
진짜 맛있어 보인다.
응.
잘 먹겠습니다.
응, 어서 먹어. 어때? 간 맞아?
엄청 맛있어.
<laughs>
너무 맛있는데요?
한국에서는 설날 이렇게 떡국을 끓여 먹어. 그래 나이 한 살 더 먹잖아.
한 살 먹기 싫으면?
떡국 안 먹으면 되지.
<laughs> 너무 맛있어서 한 살 먹을래요.
<laughs> 너 먹었기 때문에 오늘 어쩔 수 없어 나이 먹었어. 한 살. <laughs> 엄마야말로 안 먹어야 되는데 해마다 먹는다. 아이.
<laughs> 집밥 오랜만에 먹는 거예요.
자주 와. 자주 오면 엄마가 맨날 해줄게.
여기 살면 돼요?
당연하지. 살아도 되지. 엄마 집 방도 하나 있잖아.
엄마 서울로 이사 와요.
엄마 갈까? 엄마 당분간 안 되고 자주 갈게.
너무 맛있는데?
근데 데이브 잠을 너무 많이 안 자. 무슨 잠을 하루에 2시간, 3시간씩 자냐.
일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일도 중요한데 잠 푹 자야 돼. 그래야지 입맛도 있고 살도 좀 쪄야 되고.
살?
응.
살 쪄야 된다고요?
그럼 그게 뭐냐? 이게 뭐야? <laughs> 엄마보다 더 작다.
<laughs> 영상 찍어보니까 사람들 살 쪘다고 많이 하던데요.
그러니까 데이브 얼굴 요만하고 진짜 빼짝 말랐는데 영상에서는 조금 덜하게 나와.
왜 그럴까요?
어? 글쎄.
<laughs>
많이 먹어야 돼. 많이 먹기 위해서는 많이 자야 돼. 많이 먹어. 밥도 있어.
너무 많이 줬다고.
힘들겠다니 사는 거. 엄마 보니까 준비하는 게 영상 하나 이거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이 너무 많은 것 같고 오늘 엄마 세상 느꼈다. 엄마가 일주일에 한 번씩 반찬해서 보내줄 테니까 밥해서 집에서 먹고 그렇게 해.
약속.
엄마 약속하면 지킨다. 먹어야 된다.
잘 먹는 거 알잖아요.
응. 하루에 한 끼 먹으니까 그게 문제지. 두 끼, 세 끼 먹어야 돼.
한 끼 크게 먹어요.
그게 안 좋다니까. 조금씩 자주 먹는 게 좋아. 그러니까 집에 반찬이 돼 있고 밥솥도 있고 뭐 이러면은 그때그때 집에 먹을 게 항상 있으면 자주 챙겨 먹을 수 있잖아. 밥 해먹는 거 한번 생각해봐.
배.
그러니까 자꾸 끼가 작아지지.
<laughs> 네?
끼가 작아. <laughs> 하루 세 끼 먹는 게 기본인데 두 끼는 먹어야 돼. 못 먹어도. 근데 한 끼 먹잖아. 두 끼, 최소한 두 끼는 먹어야 돼.
두 끼 먹어요. 네, 알겠어요.
아이고 참네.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데이브가 나 때, 엄마 때문에 살찌고 잘 먹고 이러면 엄마 행복하지.
살 찔게요.
그래. 엄마 반찬 꼭 진짜 일주일에 딱 한 번씩 보내준다.
아, 배불러. 저 그만 먹을래요.
좀만 더 먹어.
아니, 그만 배불러요, 진짜. 너무 배불러.
얼굴이 봐봐. 얼굴 요만해가지고 좀 먹어가지고 요렇게 돼야 돼. 한 숟갈만 더 먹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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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우리 데이브 이쁘다.
아, 근데 잘 먹었습니다.
<laughs> 그래 알았어. 물 먹고. 그만 줘. 데이브 엄마 한복 입었다. 어때 이뻐?
엄청 이뻐요. <laughs> 세상 이쁘네요.
내가 오늘 한복 입은 이유가 있지. 오늘이 무슨 날이야?
설날이죠.
설날이지. 설날은 원래 한복 입는 거야. 그냥 자식들은 부모님한테 세배를 해야 되고 새해 덕담도 나누고 하는 날이거든 오늘. 그래서 엄마가 데이브한테 세배 받으려고 한복 입었는데 어때?
한 바퀴 돌려줘요.
이쁘나?
이뻐요. <laughs> 오케이.
<laughs> 데이브, 우리 밥도 먹었으니까 오늘 설날이잖아.
네.
데이브가 엄마한테 세배를 해야 돼.
세배
응. 절은 할 줄 알지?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요.
이런 식으로 절을 하는 건데 부모한테 자식들이 하는 거야.
네. 무슨 의미예요?
새해 첫날이잖아.
네네네.
그러니까 올 한 해 무사히 보내라는 기원의 의미지. 그러니까 데이브가 엄마하고 인연을 맺고 첫 번째 맞은 설날이니까 데이브가 엄마한테 오늘은 세배를 하도록 해라.
맞아요. 네, 알겠어요.
응?
<laughs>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그래.
저요 영광이죠.
그러니까 해야지. 그러니까 그래야지 언니가 내 자식이 되는 거야.
<laughs> 네네네.
짧게 엄마 아들 하다가 그만둘 거 아니잖아.
네네.
평생 가야 되잖아.
네.
그러니까 엄마가 그렇게 받아들였기 때문에 이걸 니한테 시키는 거야.
알겠습니다.
데이브 세배 해봤어?
해본 적이 없어요.
엄마 간단히 설명해줄게. 잘 들어.
네.
남자는 왼손이 이런 식으로 올라와야 돼. 옳지, 그렇지.
예.
이런 식으로 깍지를 쥐고, 이런 식으로 깍지를 쥐고, 이걸 갖다 대고, 엄마 한번 보고, 엄마 한번 보고 시선이 내려가면서 이제 여기 손을 짚고, 그리고 왼쪽 다리부터 무릎을 꿇어.
손 먼저요?
그 다음에 오른쪽. 그 다음에 절을 하고, 옳지. 그렇게 하고 일어서고, 그리고 닫고 일어서. 그리고 목 인사.
목 인사요?
응, 목만 이제 하는 거지. 이렇게. 아, 여기까지. 자, 이제 세배 해봐.
오케이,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위로
왼손 올리고 이 손 짚으면서 왼발부터 내려오고, 내려오면서 엄마한테 덕담 한마디 하고, 내려오면서 해봐.
내려가면서요?
<laughs> 그냥 눈은 깔아. 처음 내려올 때만 하고. <laughs> 계속 너를 째려보니.
아, 계속 쳐다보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째려보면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하고.
처음에만 봐요? 아,
처음에 아마 시선을 엄마한테 한번 두고.
오케이, 오케이. 맞아? 오케이. 아, 잠시만. 엄마 보고.
시선 깔고 엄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엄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뭐냐, 우리 데이브도 일어나라. 그만. <laughs> 그만 일어나거라.
아, 계속 이런 거 아니에요?
데이브도 새해는 진짜 하는 일 잘 되고 건강하고 돈도 많이 벌고. 엄마가 세뱃돈을 준비했어.
세뱃돈?
세뱃돈 주는 거야. 오늘 고마워. 진짜 멀리 와줘서.
아니요.
설날 엄마도 외롭게 보낼 수 있었는데 우리 데이브 와서 너무 따뜻하게 잘 보내서 너무 고맙고.
아니.
많지는 않아. 많지는 않은데 요긴하게 잘 써주길 바래.
봐도 돼요?
봐도 돼. <laughs> 엄청 돈이 들어있어.
헐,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laughs> 너무 많지.
뭐야?
그걸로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스포츠 가서 사고 <laughs> 집도 사고.
뭐야 이거?
<laughs>
아, 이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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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요. 아, 이거 너무 많은데요?
진짜 돈인 줄 아는 거 아니야, 얘 지금? <laughs>
야, 이거 어떻게 받아?
아유, 이거 어떡해.
얘 좀 아닌 것 같아 이거.
이거 아니야.
어?
<laughs> 돈 아니야.
아, 오케이, 다행이에요. 엄마 이거 좀 아닌 것 같아서. 아, 깜짝이야.
우리 데이브 어떡해. 실망해서. 이걸 보고 <laughs> 진짜 돈인 줄 알고.
아니, 아니, 나와.
아니, 데이브.
아니 이거
엄마가 너무 실망하게 해서 어떡하지?
아니 실망한 거 아니야? 이거 너무 많은 거야. 나 땀나. 와.
아니 그런 돈이 있을 수가 있니? 표정이 진짜인 줄 아는 거야. 미치겠다. 그러면 넌 재밌으라고 한 건데 데이브 실망했겠다.
아니 실망한 거 아니고 이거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어떡해.
아, 이거 너무 감사해요. 이 정도면 감사.
이게 뭐냐면 행운의 돈이야.
네. 네.
이걸 사고 팔고 하지. 이거 사야 되는 거거든. 가지고 있으면 복이 온대. 행운의 돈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거 우리 집에서 좀 걸어 놓으려고요.
그러니까 지금 엄마도 지금 저기 하나 있어. 액자에다 딱 넣어놨어. 엄마 마음은 그 정도 두고 싶다.
아니 아니었어.
<laughs> 쓰면 그래.
너무 감사해요.
돈 얼마 안 되지만은 엄마 마음이니까. 데이브! 컴퓨터만 하지 말고 엄마랑 같이 바람 쐬러 가자. 장도 좀 보고.
네, 알았어요.
데이브 가자. 빨리 와. 응. 엄마 와. 가자.
세배 다 하고 나서 엄마랑 밖에서 시간도 보냈어요. 엄마랑 커피 한잔 하면서 수다도 떨었어요. 여기는 엄마가 하는 꼬리곰탕 가게입니다. 엄마 여기 어디예요?
엄마 가게인데 오늘 그 명절이라 휴일이야. 근데 데이브 엄마 여기까지 왔으니까 엄마 가게 보여주고 싶어 데리고 왔어.
엄마 여기서 뭐 파는 거예요?
여기서
꼬리곰탕, 도가니탕, 설렁탕, 왕갈비탕.
도가니탕, 설렁탕, 왕갈비탕, 삼겹살 이런 것도 하지. 저녁에 술도 한잔 마시고 밥도 먹고.
나중에 와서 영상 찍어도 되죠?
당연히 찍어도 되지.
나중에 먹방 찍게요.
얼마든지. 우리 데이브가 원하는 건 뭐든지 환영. 엄마가 여기 식당을 하다 보니까 집에 재료가 없어.
네.
그래서 여기서 좀 갖고 가야 돼.
네. 오케이.
나중에 데이브 집에 와서 저녁밥 해줘야지.
마지막으로 저녁에 장 보러 갔어요. 이제 마트 가고 있어, 장 보러.
맛있는 거 사러 가자. <laughs> 데이브, 우리 밥 저녁 먹어야지.
<laughs>
<laughs>
일단 먼저 씻어도 돼요?
씻어. 엄마도 된장찌개도 끓이고 준비하자.
씻기 귀찮아. 밥 먹고 자고 싶어. 여러분, 이 기분 알지? 아, 씻기 너무 귀찮을 때. 오늘 마지막 식사는 엄마랑 집에서 고기 먹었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삼겹살과 된장찌개는 완전 꿀 조합이에요.
이렇게 맛있게 먹으니까 너무 좋다. 네가 막 음식 잘 안 먹고 이러면 막 신경 쓰이거든. 근데 뭐 이것도 맛있어요 하고 잘 먹고 저것도 맛있고 잘 먹고 이러니까 참 좋아.
데이브 오늘은 좀 일찍 자. 맨날 컴퓨터 아침까지 하지 말고, 응?
알겠어요.
몸 생각해야 돼.
네.
건강이 우선이야.
<laughs> 네.
어? 그렇게 밤새우고 맨날 그러면 몸 상해. 일찍 자라.
네, 알겠어요.
어.
<laughs> 아침부터 하루 종일 한국 엄마랑 보내는데 오랜만에 일찍 잠들었어요. 이렇게 하루 종일 활동적으로 지내니까 잠이 확 오더라고요. Good night. 한국에서 처음으로 설날 제대로 보내봤어요. 아침에 엄마 깨워주는 거 12년 만이에요. 오늘 저희 미국 엄마 많이 생각났어요. 아침부터 맛있는 집밥도 먹어서 너무 좋았어요. 심지어 엄마가 요리를 너무 잘하셔서 배 터질 때까지 먹었어요. 처음으로 세배해봤는데 너무 따뜻한 추억이었어요. 그리고 처음으로 엄마한테 세뱃돈도 받았어요. 문화적으로도 좋은 추억이었고 처음으로 외롭지 않은 설날이었어요. 엄마 감사해요. 여러분 재밌게 봐줬으면 좋겠어요. 엄마 가게에서도 먹방 찍었는데 그것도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꼭 건강하세요. 다음에 봐요.